내가 하늘궁에 처음 왔을 때 봉황새 백만 마리가 하늘궁을 둘러쌌다.
내가 하늘궁에 처음 왔을 때 그 다음날 아침에 내가, 그때는 사람들이 많이 안 올 때야. 뭐 얼마 안 올 때인데 아침에 눈을 떴는데 봉황새, 상상의 새야. 실제는 없는 새예요. 봉황새가 백만 마리 정도가 하늘궁을 둘러쌌어. 그런데 봉황새가 몸을 가누지 못해. 하도 빽빽해가지고 서로 포개진 거야. 포개지고 목을 비틀고 있는데 얼마나 휘황찬란한지 그걸 바라보는데 저 내 방문 창문 밖으로 이렇게 보는데 전부 봉황새야. 나가가지고 베란다 나가니까 전부 내 눈에 보이는데 여기 우리 마당에는 전부 봉황새. 그래서 그 봉황새가 있는 건물을 다 샀어. 그러니까 봉황새가 있는 지역은 전부 내가 지금 다 매입을 한 거야. 그거 신기하죠? 그런데 봉황새가 이 산속에 퍼졌는데 공간이 없어, 공간이. 근데 그게 가짜냐? 진짜야. 내가 이렇게 봤잖아. 근데 그 새는 상상의 새입니다. 실제로 없어요. 근데 왜 그리 나타났을까? 내 생각에 그게 한 백만 마리는 되는 거야. 그게 그냥 바글거리는데 눈이 의심스러워. 이게 눈빛이 어른거리니까 봉황새들이 아름다워요. 엄청 봉황새는 커요. 이게 꽉 찼는데 새벽이야. 사람은 하나도 안 보이고 전부 봉황새뿐이야. 그래서 내가 그날 한참 보다가 보니까 사진을 찍는 것도 생각도 못해. 핸드폰도 그때는 충전 안 하고 끄고 있을 때야. 밤에 새벽에 봤으니까. 근데 그 봉황새를 보고 나서부터 봉황새가 있던 지역이 전부 하늘궁이 내가 다 샀어. 이상하죠? 그래서 새는 길조야. 새를 사람보다 먼저 만들어. 알죠? 천지 창조할 때 새를 빛을 만들고 그 다음에 물을 만들죠. 그 다음에 식물을 만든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낫을 하고, 응? 그 다음에 응? 뭐가 나와요? 새가 나오는 거야. 새가. 그러니까 새를, 물고기를 만들었는데 이쪽은 이 여기는 여기는 물고기를 만들어요. 그죠? 물고기를 만들었는데 여기는 새야. 맞아, 맞아요. 이 새를 만들었다니까.
그죠? 그러니까 물고기와 새가 인간이 요 밑에 나와. 새 다음에. 맞죠? 여기 이제 여기는 짐승이 나오고, 어? 알겠죠? 어, 이거는 짐승이고 사람이 마지막에 나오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광과 어둠이죠? 어둠이 어둠. 음, 여기는 물과 뭐예요? 궁창이죠. 그죠? 어, 이 물과 궁창이라는 거는 실제는 이 물이 하늘이 뭐예요? 하늘이 이 하늘 자체가 궁창이야. 하늘 자체가 하늘 하늘 하늘이 궁창이라 이 말이야. 알았죠? 그 다음에 식물과 자연, 음, 밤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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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을 이루어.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 이유는 새가 인간보다 먼저 만들었지. 알았죠? 이렇게 자연이 물고기도 있고 새가 있고 이렇게 자연이 돼 있을 때 인간이 오는 거야. 집을 다 지어놓고 사람이 들어가는 것 같아. 에? 우주 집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인간이 맨 마지막에 새를 먼저 만들었어. 그래서 새가 인간보다 실제 역사가 오래된 거야. 처음에는 막 여기 막 큰 집채 많은 새들이 날아다녔어요. 알겠죠? 백악기야. 백악기. 인간이 없을 때야. 그때는 막 집채 많은 새들이 막 공룡같이 생긴 새들이 날아다녀서 사람 같으면 이거 그냥 하루 한 입밖에 안 돼. 팍 잡아 먹어버려. 그때 인간이 없었어. 백악기 때 그렇게 날아다녀서. 그 새가 판을 칠 때야. 그게 새가 인간보다 진화 선배지? 알겠죠? 그래서 새가 뭐를 암시한다 그러는 거야. 선배니까. 알았죠? 이 여기에서부터 동물은 새가 제일 먼저 나와. 맞아, 맞아. 그죠? 새 다음에 코끼리 이런 거 나중에 만들어. 알겠죠? 새가 나오고 공룡이 나오는 거야. 알겠죠? 공룡이 나중에 나오는데 이 물고기가 먼저 나오는 것도 이쪽, 이쪽 라인은 이렇게 나와요. 이쪽 라인은 요렇게, 여기 같이 짝을 이뤄서 만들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천지창조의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지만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아놔야 돼. 중랑천이 요렇게 돼 있어. 여기가 요렇게 돼 있죠. 여기는 예수 얼굴이야. 여기 예수 십자가야. 여기 산이요. 요렇게 내려가는 게 불광동이야. 요렇게 내려가는 게 우이동이야. 요렇게 내려가는 게 여기가 예수 얼굴이야.
알겠죠? 그래, 요게 요렇게 하면 요 꼬리가 청와대야. 막 이게 십자가 같이 생겼어. 그래서 삼각산은 예수의 십자가 처형 모습이야. 그리고 여기는 봉우리가 열두 개가 있어. 도봉산 알죠? 이게 열두 제자야. 예수의 열, 내 열두 제자. 옛날에 내가 데리고 있던 열두 제자야. 이게 예수야. 그죠? 네. 여기서 내려오는 개천이 우이천이야. 여기서 내려오는 개천이 상계천이야. 합류돼서 내려오는 게 중랑천이야. 내가 여기서 태어나. 그럼 중랑천은 가운데 중자, 눈물 흘릴 낭자. 그죠? 네. 중랑천이야. 그러면은 가운데로 흘러, 동서양의 가운데로 흘러오는 눈물, 낭자를 너무 빨리 써가지고 삼수변에 물, 물이다 이 말이죠. 알겠죠? 네. 이 중랑천에, 중랑천에서 내가 태어났죠. 그러니까 여기는 불암산이야. 부처, 알겠죠? 석가모니가 여기서는 저 열반하는 모습이야. 알겠죠? 열반하는. 그러니까 이걸 불암산이라고 그래. 부처바위다 이 말이죠. 이걸 이 산 자체가 불암산이야. 알겠죠? 네. 요게 뭐야? 수락산이야. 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면 이 수락산은 예수의 수락산 봉우리가 열 개야. 알았죠? 예수의 석가모니의 십 대 제자. 십 대 제자가 석가모니 열반하는 모습을 보고 우는 거야. 거기서 내려오는 눈물과 여기서 예수의 제자들이 흘리는 눈물이 내려와 합쳐져. 합쳤죠? 네. 가운데 흘러온다. 그래서 중, 가운데 중자야. 동서양의 성자들이 흘리는 눈물이 중랑천으로 눈물이 내려오는 개천이야. 내가 여기서 태어났지? 네. 이건 뭐야? 내가 예수도 재림한 사람이며 석가모니 이 사람들과도 인연이 있죠? 네. 이게 내 제자들이 여기, 내가 여기서 온 거야. 동서양을 세계를 통일하러 왔다 이 소리야. 맞아 맞아. 그래 여기가 한문으로 중곡동이야. 가운데서 곡을 한다 이 말이야. 중곡동 맞죠? 네. 여기가 대순진리가 나온 데죠? 네. 여기가 기독교 오순절 제칠 일 안식일 교회가 여기서 중랑천에서 시작해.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네. 위생병원 알죠? 네. 그죠? 네. 위생병원이 뭐요? 칠 일 안식일 교회야.
그러니까 그 안식일 교회가 위생병원을 했고, 내가 저 인왕산 꼭대기, 저 무학산 꼭대기에서 텐트 치고 공부하다가 내가 나중에 학교 가다가 기절했지. 그래, 안 그래? 어? 그래서 내가 병원을 갔는데 어느 병원이야? 위생병, 안식일 교회에 가는 그 병원에 가서 내가 무료 수술 받았지. 그래서 깨났는데, 깨났는데 내가 그 병원에서 삼 일 만에 쫓겨났지. 어, 무료 수술했으니까 입원 기간은 오래 있을 수 없다. 퇴원시켜라. 이래가지고 나갔는데 간호원들이 데모했지. 어, 우리 저 꼬마 저 학생을 저, 저러면 위험하다. 또 산에 보내면 저 죽는다. 그 간호원들이 막 데모하고 저 애를 갖다 한 열흘 더 입원시켜야 된다.
자.
막 이래가지고 하다가 병원 원장이 안 된다. 무료 수술해줬으면 지가 살든 말든 내보내라. 이래 내 쫓겨나온 거야. 알았죠? 어, 그러니까 그 안식일 교회가 지금 삼육대학교 있죠? 그게 안식일 재단이야. 내가 기독교를 다 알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나라의 안식일 교회와 대순진리가 이 중곡동에서 나와. 중곡동. 거기에 뭐가 있어요? 시조사가 있어. 그쪽 부근에 시조사 뭐예요? 출판사 성경책 찍어내는 그 시조사 그게 있죠. 그러니까 이 주변이 영적인 지역이야. 아, 알겠죠? 음, 그래서 여기가 중곡. 중곡동만 있는 게 아니야. 전부 중자가 붙어요. 중화동. 중화동. 그죠? 어, 여기 전부 중자가 붙어 있다니까. 알겠죠? 예, 그래서 여기가 중자가 붙는 이유는 동서양의 눈물의 중간, 예수의 처형, 석가모니와 열반, 양쪽에서 흐르는 눈물이 이 우이천은 희한한 게 내가 소띠로 왔죠? 네. 소야 이게. 소. 우이, 소의 눈물이 내려오는 데야, 소. 그럼 내가 이 소에, 소, 소에 이게 뭐 붙으면 이게 희생이잖아. 희생이, 희생이란 글자가 이렇게 생겼잖아. 그래, 안 그래? 소가 전부 붙어 있잖아. 목사도 소가 붙어서 소, 이거죠? 아이, 목사라 말이야. 여기 소의 눈물이 내려오는 거야, 이거. 아, 그래, 안 그래? 근데 내가 소띠가 여기서 태어나. 여기서 내가 소띠로 나오죠? 네. 그렇다니까? 그래서 우명성지, 우성제야. 소울음 소리 내는 자가 그 자가 하늘에서 온 신이다. 어. 이해가 가죠? 네. 잘 이해가 가죠? 네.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지구에 없다. <laughs> 요거요. 요 비행기 타고 올라가서 삼각산 내려다 봐봐. 예수가 십자가에 처형받고 있는 장면이고, 요거는 열두 제자, 도봉산 열두 봉이야. 열두 봉우리가 사람같이 생겼어, 전부. 자세히 보라고. 사람같이 머리가 있고 어깨가 있고 그래요. 그 열두 봉우리가 흐느적거리고 우는 모습이야. 난 항상 그걸 보잖아. 근데 이 산에, 이 산을 바라보고 있는 산이 우리 고령산이야. 이게 우리 고령산의 아들이야. 삼각산이. 기가 막혀 안 막혀? 요 고령산에서 내가 자리 잡고 있잖아. 그음에도 내가 신인이란 증거야.
북쪽의 지하정원과 노동력.
이거, 이거 우자가 이 목, 목사나 희생 희자나 소우자가 내 소띠하고 갖다 붙인다고 되는 거야? 그렇게 돼 있죠, 구조가. 어, 그래서 소가 나타난다.